일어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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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섰. 자, 전도사님 기도하고 다시 마지막 강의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이단에 대해서 배운 거 복습하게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또 그들을 분별하게 허락하여 주신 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마지막 시간입니다. 이 시간도 즐겁게 주님을 찬양하고 또 이단에 대해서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의 모든 승리는 오직 주님께만 있습니다. 같이 찬양합시다. 더 크게 박수 치면서 선포합시다. 승리는
승리는 주께 있네. 승리는 주께 있네. 승리는 주께 있네. 주께 있네.
두려움이
두려움이 다가와도 어려움이 다가와도 하나님만 의지하면 승리할 수 있어요. 기드온과 300용사 승리하게 하시니 하나님만 의지하면 승리할 수 있어요.
승리는
승리는 주께 있네. 승리는 주께 있네. 승리는 주께 있네. 주께 있네.
함께 외칩시다. 두려움이
두려움이 다가와도 어려움이 다가와도 하나님만 의지하면 승리할 수 있어요. 승리는 주께 있네. 승리는 주께 있네. 승리는 주께 있네. 주께 있네. 두려움이 다가와도 어려움이 다가와도 하나님만 의지하면 승리할 수 있어요. 기드온과 300용사 승리하게 하시니 하나님만 의지하면 승리할 수 있어요.
다 같이 승리는
승리는 주께 있네. 승리는 주께 있네. 승리는 주께 있네. 주께 있네.
더욱더 목소리 크게
승리는 주께 있네. 승리는 주께 있네. 승리는 주께 있네. 주께 있네.
한 번 더.
승리는 주께 있네. 승리는 주께 있네 승리는 주께 있네 주께 있네 주께.
더 크게 박수 치면서 우리 주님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노래합시다. 푸른 마르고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을 믿는 자 그의 구원을 얻으리. 주의 말씀을 행하는 자 그의 능력을 보게 되리라.
아멘. 목소리 높여서 주의 말씀을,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은 영원해. 영원해. 영원해.
다시 한번 푸른 마르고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을 믿는 자 그의 구원을 얻으리. 주의 말씀을 행하는 자 그의 능력을 보게 되리라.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은 영원해. 영원해. 영원해.
주의 말씀을
주의 말씀을 믿는 자 그의 구원을 얻으리.
크게 고백합시다.
주의 말씀을
믿음으로 고백하면 주님께서 그대로 행해 주실 거예요.
그의 능력을 보게 되리라.
아멘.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은 영원해. 영원해. 영원해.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마지막이니까 제일 크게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아멘. 말씀 위에 굳게 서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행해야 될지 인도해 주실 거예요. 우리 마지막 찬양 다 같이 올려드립시다. 성령님과 동행하는 승리의 삶을 살길 원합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내가 매일 기쁘게 주의 길을 걸을 때 그의 팔이 나를 지키시죠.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내겐 아무 두려움 없어요.
아멘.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 뜻대로 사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세상 모든 죄악과
세상 모든 죄악과 나의 모든 욕심은 십자가로 용서받았죠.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한 번 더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아멘. 우리 이 시간 김수현 선생님 나오셔서 우리를 대표하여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틀간의 초등2부 겨울 성경학교를 모두 주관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단에 대해 배움으로 주님의 말씀을 더 정확히 알고 더 깊이 깨닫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기드온의 300용사처럼 세상에서 구별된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세요. 마지막까지 성령님의 임재하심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깊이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사랑하는 초등2부 친구들에게 남은 봄방학 기간 주님 안에서 더욱 건강하고 의미 있게 보내게 해주세요. 곧 다가올 새학년 새학기에 우리 친구들에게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선생님과 서로 마음과 생각을 나눌 수 있는 친구들을 만나게 해주세요. 성경학교를 통해 배운 말씀, 또 전도사님이 들려주시는 설교 말씀이 우리 친구들의 일상에서 열매 맺는 기쁨을 허락해 주세요.
우리에게 어떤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이길 힘을 주시고 늘 동행하실 주님을 믿습니다. 사랑합니다, 주님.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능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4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coughs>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 주님을 인정하며 드리는 이 예물을 주님께서 받아주시고, 하나님 이제 마지막 시간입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사 우리가 이단에 대해서 잘 정리하고 다시 한번 배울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 시간이에요. 좋아요? 좋아요? 싫어요? 좋아요? 싫어요? 좋아요, 좋아요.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요한일서 4장 1절의 말씀을 큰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아멘. 자, 친구들, 지난주에 전사님이 여러분들한테, 지난주가 아니라 어제, 지난주라고 생각되지만 어제 저녁에 전사님이 우리나라에 자칭 예수라 하는 사람들이 몇 명 있다고 했죠? 예, 약 400명이 있다. 400명 이상이니까 약이라 그러겠죠. 전사님이 약 400명의 이런 자칭 메시아가 있다고 했어요. 그럴 때 우리는 잘 분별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전사님이 나는 오늘 2부 시간에 처음 왔다 하는 사람 손 들어봐봐. 지금 처음이다. 어저께 계속 있었잖아. 너네 말고 어제 말고 지금 2부 시간에 예배드리러만 왔다. 이 친구들한테 공과 따로 나중에 갈 때 꼭 받아가. 알았지? 왜 그러면, 그리고 공과를 여러분들 충분히 집에 가져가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집에 동생들 있으면은 더 가져가도 되거든요. 우리가 여유롭게 뽑았으니까 막 2장, 3장씩 다 가져가도 되니까 가져가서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앞장에 보면은 앞장에 보면은 이단 분별하는 법이라고 나와 있어요. 총 몇 가지냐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가지의 방법이 이렇게 앞에 나와 있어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보면은 돼요. 이거를 볼 텐데 전사님이랑 하나하나씩 우리가 읽어보는 시간을 조금 가질 거예요. 근데 지금 그걸 필 필요가 있을까 없어요? 없어요. 전사님이 앞에 준비했어요. 자, 성경 비유 한번 크게 읽어보자. 하나, 둘, 셋. 성경은 문맥과 문장의 흐름에 따라 읽고 해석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성경을 비유로 풀어야 한다며 신구약 성경의 특정 구절만 보면서 이 구절 저 구절 짝맞추기를 하는가, 짜맞추기를 하는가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신천지가 대표적으로 그랬고 여호와의 증인, 그리고 또 어디가 그랬죠? 하나님의 교회, 그리고 그러한 여러 교회들이 이런 짝맞추기 놀이를 하는 거예요. 특정 구절을 정해서 짝맞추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문맥과 문장, 그리고 그 단어, 뜻, 그리고 또 그 당시에 그 사람들이 살았던 문화와 배경을 통해서 성경을 바라보고 해석해야 하는데 이 이단들은 자기들 편한 대로 짝 맞추는 거예요. 여기서 이거 빼오자, 여기서 이거 빼오자 하면서 그거를 비유적으로 혹은 상징적으로 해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주의할 게 있어요. 뭐냐면은 우리도 상징적으로 그리고 비유적으로 보는 구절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비유적으로 설명하신 구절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모든 성경을 비유적으로 상징적으로 보면은 안 돼요. 여러분들 부분적으로는 상징적으로 비유적으로 봐야 하는 구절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요한계시록 7장에 나오는 14만 4천이에요. 14만 4천 같은 경우에는 자, 신천지들은 어떻게 했냐면은 그들의 충만한 숫자가 14만 4천이 되어야지만 예수님이 재림하신다. 그러니까 그 안에 들어가려면 열심히 전도해야 돼. 그렇게 하려면 열심히 뭐 집을 팔고 돈을 뭘 팔아서라도 열심히 헌금하고 돈을 드려야 돼. 그래야지만 그 안에 들어갈 수 있어. 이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막 재산을 팔고 가족을 버리고 자기네 숙소로 들어가서 열심히 전도하고 그 추수꾼들이 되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 14만 4천은 12 곱하기 12 곱하기 1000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12가 뭐겠어요? 구약에 나오는 지파. 맞아요. 12지파. 그리고 12 또 뭐겠어요? 12사도. 그래서 신구약, 유대인, 이방인 이 충만한 숫자인 1000 합쳐서 14만 4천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믿는 모든 충만한 그 숫자, 사람이 믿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를 갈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석을 해야 되는데, 근데 신천지는 야, 14만 4천 숫자 그대로야. 너네 거기 들어가려면 열심히 일해야 돼. 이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이거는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 잘못된 거예요. 자, 이렇게 하는 건 이단이에요. 짜맞추는 거. 자, 시대별 구원자. 자, 한번 크게 읽어보자. 하나, 둘, 셋. <coughs> 영원토록 모든 사람의 구원자이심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가르치지 않고 시대별로 구원자가 각각 다르게 존재해왔다고 노아, 모세, 아브라함도 구원자이고 말세에는 다른 구원자를 믿어야 한다고 가르치는가? 자, 노아, 모세, 아브라함이 그 당시에 구원자였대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을 끼워 넣어요. 예수님이 자기를 보여준대요. 그리고 마지막 이 시대의 구원자가 이만이다, 문선명이다, 이런 식으로 끼워 넣기를 해요. 그게 바로 이단들이에요. 이거가 있으면은 이단이에요. 구원자, 오직 우리의 구원자는 딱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들 알겠습니까? 아멘 하세요. 아멘. 네, 다 얘는 이단입니다. 자, 성경 외의 경전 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하나, 둘, 셋. <coughs> 새로운 책을 들고 나와 이것이 새 시대의 진리라고 주장하는가? 대표적인 이단 어디 있을까요? 몰몬교 맞아요. 몰몬교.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교회라고 하는 몰몬교는 몰몬경이라는 거를 가지고 와 있어요. 자, 그리고 또 있어요. 어디 있을까요? 통일교. 원리 강론이라는 책을 가지고 와서 이거 시대에 뒤처졌다라고 하고 성경보다 이것으로 복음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해요. 또 정명석 JMS 원리 강론이랑 굉장히 비슷한 흡삼 30개론이라는 책을 가지고 와서 이게 성경이랑 똑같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것들은 뭐예요? 이단이에요. 여러분들, 성경만 유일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다음 거 넘어갈게요. 자, 하나, 둘, 셋. 복음은 부끄럽거나 감추는 것이 아님에도 성경을 가르치면서 목사님과 부모님께는 비밀로 하라고 하는가? 입막음을 시켜 성경 공부하는 것이 탈로 되지 않도록.
비밀 교육을 시키는가? 자, 여러분들 이 신천지가 어떤 식으로 전도를 하냐면 교회 안에 추수꾼이라는 사람을 집어넣어요. 추수꾼이라는 사람을 집어넣어요. 갖고 옆에 딱 앉아요. 좀 친해져. 그다음에 너 돈 필요해? 돈을 막 빌려줘. 그리고 뭐 먹고 싶어? 먹여줘. 그리고 도와줘. 그런 다음에 마지막 결론은 뭐냐면, 야, 나랑 성경 공부하러 가자. 근데 교회는 비밀로 해야 돼. 교회는 절대 말하면 안 돼. 부모님한테 말하면 안 돼. 선생님한테 말하면 안 돼. 그렇게 해서 비밀스럽게 비밀 복음방, 비밀 성경 공부방에 데리고 가요. 그렇게 해서 가르치고 나중에는 이 교회를 집어삼키려고 한 명씩 한 명씩 유혹해요. 그러고 나서 교회를 무너뜨리고 신천지로 빠져 데리고 나가는 게 바로 신천지들의 방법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비밀스럽게 성경 공부를 하러 가는 사람들을 주의해야 합니다. 이 사람들은 이단이에요. 자, 그리고 자, 하나, 둘, 셋. 교주에게 하나님의 계시를 내려주셨다며 예수 <coughs> 2000년 만에 새롭게 내려진 계시라고 가장하지 않는가? 또한 교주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며 자기 말을 듣지 않을 때 저주받는다는 공포감을 조장하지 않는가? 여러분들, 안식일 교회는 윌리엄 스미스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들이 1844년, 1845년 두 번 예수님이 재림 온다고 했는데 다 허구였어요. 그러자 화이트라는 여자를 데리고 와서 이 사람이 말하는 게 바로 계시다 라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했던 게 바로 안식일교, 제7일 안식일교였어요. 여러분들, 직통계시는 있을 수 없어요. 직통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감동하여서 우리의 마음으로 이렇게 이야기하시고 그렇게 해주시는 있지만 우리에게 계시를 내려주시고 그런 거는 다 이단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특별히 내가 예수라는, 내가 특별한 그 음성을 들었어. 근데 예수님이 언제 재림하실 거야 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하는 거 이단이에요. 일부 시간에 이야기했지만 다미선교회가 대표적인 예잖아요. 그 사람들 다 이단이에요. 하나님과 직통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자, 직통계시 받는 사람들 이단이에요. 자, 우리 한번 읽어보죠. 하나, 둘, 셋. 교회에서 아픔과 상처로 있을 때 그것을 싸매며 기도하고 함께 아파하기보다 각 교회의 타락한 모습만 부각하고 비판하면서 위선적인 교회 집단으로 매도하는가. 마치 교회에는 진리가 없고 새로운 진리와 구원의 길을 따라야 한다는 식으로 말하지 않는가. 기존 전통 교회 목회자들은 바리새인이며 거짓 목자라고 비판하는가. 자, 여러분들, 기존의 교회들을 비판하는 거예요.
기존의 목사님들이 이렇게 나쁜 사람들이야, 다 사탄의 자식들이야 하면서 비판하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어디 있어요? 신천지, JMS, 정명석, 하나님의 교회 등등이 여러분들 이렇게 전통교회, 기존교회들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게 바로 이단들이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기존 교회들을 비판하는 이 사람들을 주의해야 됩니다. 이단입니다. 자, 다음은 극도의 배타성입니다. 자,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 둘, 셋. 자신들의 단체에만 구원이 있다며 기존 전통 교회의 구원이나 진리를 부인하는가. 자, 여러분들 하나님의 교회 뭐가 없다고 했어요? 하나님의 교회 뭐가 없다고 했어요? 혹시 기억나는 사람 있어요? 하나님의 교회는 뭐가 없냐면 회개가 없어요. 회개가. 기억나세요? 회개가 없어요. 한번 내가 구원받으면 끝! 회개 필요 없다. 율법 필요 없어. 하나님의 말씀 필요 없어. 왜요? 한번 하나님 구원했으면 된다고 생각하니까요. 근데 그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은 하나님을 믿는데 성숙해가는 성화의 과정이 있어요. 우리가 아이에서 이렇게 어른이 되는 과정과 같이 우리의 신앙도 점점 점점 성숙해 가요. 주님과 동행하면서 하나하나 하나 더 배우면 성숙해 가는데 이 성숙은 주님이 오시는 그날 우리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거부하는 게 바로 하나님의 교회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뭐냐면 기존 교회 맨날 회개하지, 너네 맨날 눈물 흘리면서 회개하지, 여기에는 구원이 없어 라고 가르치는 게 하나님의 교회예요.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기존 교회에 있는, 기존 교회에 구원이 없다라고 가르치는 곳 이단입니다. 자, 이단입니다. 자, 마지막 의 아니네요. 자, 같이 읽어보죠. 하나, 둘, 셋. 예수님이 오시는 때는 아무도 모른다고 성경에 말씀했음에도 불구하고 종말 재림의 날짜를 강조하면서 날짜를 못 말하며 무조건 순종을 강압적으로 요구하지 않는가. 또한 조건부 종말, 예를 들어 2에서 3년 내에 14만 4천이 채워진다면 종말이 올 것이라고 거짓말을 하지 않는가. 어디에요? 신천지. 그쵸? 또 어디 있죠? 다미선교회가 그랬죠? 또 어디 있을까요? 네? 여호와의 증인. 맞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있어요. 근데 또 한 개 있어요. 뭐냐면 안식일교. 제7일 안식일교가 시한부 종말론이 있는데 그 무엇이냐면 마지막 때에 다니엘서를 교묘하게 해석해서 마지막 때에 자기들을 기존 교회들이 와서 총으로 쏴서 죽일 것이다. 그래서 이 전통교회는 적이다 라고 가리키는 게 제7일 안식일 교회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한부 종말론이라고 하는 이거를 가리키는지 우리가 보고 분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 사람들 이단입니다. 자, 이거 한번 크게 읽어보죠. 하나, 둘, 셋. 성경에 말씀하는 동방의 이스라엘의 동쪽인 팔레스타인 지역을 뜻하는데도 불구하고 성경의 동방이 한국이라고 해석하는 등 성경 말씀을 한국의 특정 지역이나 특정 단체의 사건에 끼워 맞추어 억지를 부리는가? 자, 대표적으로 어디 있을까요? 통일교가 대표적입니다. 문선명이 동방의 예루살렘 이곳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이곳이 된다. 이곳이 지상 낙원이 됩니다. 한국이 라고 가르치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디 있을까? 안산홍, 예수님이 두 번째 오신다, 재림하신다 라는 게 바로 이 동방 예루살렘 이곳이다 라면서 자기는 하나님이다 라고 가르쳤던 곳이 바로 하나님의 교회예요. 두 군데 꼭 기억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곳들 다 어디예요? 이단이에요. 이단이에요. 자, 이단이에요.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 다 9개를 보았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고 이 공과를 동생들, 친구들한테 줄 수 있으면 나눠줘요. 그런 다음에 애들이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이제부터 요리 대결을 하도록 할 건데요. 자, <coughs> 요리 대결은 <coughs> 죄송합니다.